저는 운입니다. 실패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운이 없어서 실패했다고. 성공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성공했다고. 그러나 나는 분명히 존재하며 언제나 성공에 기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실패도. 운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두 부류 중 하나에 속할 것입니다. 위험에 지나치게 뛰어들거나 위험과 지나치게 거리 두거나, 그리고 둘 중에 더 운이 없는 쪽은 위험을 열심히 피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불운이 무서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좋은 운을 만날 기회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성공하고 나면 철저한 계획, 포기하지 않는 마음, 노력하는 태도 같은 것들이 오늘날 자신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성공의 이유가 있다고 하면 그것을 듣고 따르려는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끼지만, 운으로 무언가가 이루어졌다고 하면 통제할 수 없는 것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되어 그 성공의 길이 위험한 도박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위험을 기피하는 실패자를 위해 성공한 자는 강의에서 운을 말하지 않습니다. 운과 멀어지지 않으려면 아무런 생각도 나에 대한 감정도 없는 우주의 여러 존재들이 무질서하게 움직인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행운도 불운도 언제 어디서든 올 수 있다. 누구나 내게 가져다 줄 수 있다. 만성적인 패배자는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므로 행운이 반복되면 긍정적인 마음으로 돌진하여 최고의 실패에 도달합니다. 반대로 승리자는 꽤나 부정적인 시선으로 현실을 분석하고 적당한 행운에서 멈추어 최고의 손실을 막아냅니다. 사실 더 큰 이익이 생길 수 있는 상황에서 포기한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승리자만이 유혹을 참아내어 확률적으로 높은 손실의 상황을 피하게 됩니다. 운과 더 가까워지려면 믿는 게 좋습니다. 비과학적인 미신, 행운의 아이템 같은 것들을, 이런 것들은 무엇의 영향이든 시도하게 만든다는 점에서 운을 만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인생은 일직선으로 열심히 나아가야 한다는 말을 성공한 수많은 사람들이 꾸준함을 말하지만 그들 역시 다양한 경로를 걷다가 우연히 운을 만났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행운을 만나고 싶다면 불운이 있을지도 모르는 구불구불한 길을 걸어가십시오. 이 영상에서는 막스 귄터의 운의 시그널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모두가 운을 만나러 갈 수 있도록 서로의 행운 부적이 되어줍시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